잘 들려요?
네.
나중에 전달받아요.
잘 안 들리면 같이 공유해요.
이게 전해줘요, 서로 뒤로.
전해줘요.
뭐라고 했대, 뭐라고 했대.
잘 들려요? 이렇게 하라고! 빨리 지금 답해줘. 정말 궁금해요?
네.
정말 궁금해요?
와, 고악. 형 얘기하고 형 얘기하고. 전 서버 다 들려.
정말 너가 해, 싫어. 그래? 좋아, 좋아, 좋아. 그래, 뭐라고 대답할 거야?
와, 이제 이번 앨범 준비하면서 팬 여러분들이 없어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. 너무 보고 싶어서.
팬 여러분들이 없어서 힘들었어요? 너무 보고 싶었어요!
뭐? 열두 시에 이벤트 있는 거 알죠?
아? 몰랐는데?
열두 시에 봐요!
아.
열두 시에 봐!